안녕하세요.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 FEP융합연구단 운영팀장 최준규입니다. 최근 지구온난화의 여파로 폭우, 폭설, 가뭄과 같은 기상이변이 자주 일어나고 급격한 사막화, 해수면 상승 등으로 인류의 앞날이 위협받고 있는데요. 과학자들은 이러한 기상이변이 지구온난화의 징후라고 경고해왔습니다. 그렇다면 지구온난화가 지속적으로 심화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은 지구온난화를 야기하는 주된 요인들에 관하여 일반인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살펴보겠습니다. 온실효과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태양계 행성들을 잠시 살펴볼까 합니다. 태양계는 그림과 같이 여덟 개의 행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발견 당시에는 명왕성도 포함되어 있었지만 이후 외행성으로 분류되어 제외되었죠. 이 가운데 대부분의 성분이 고체와 액체로 이루어진 수성, 지구, 금성, 화성의 네 개 행성들을 지구형 행성이라고 합니다. 기타 다른 행성들은 목성형 행성으로 분류되죠. 금성은 태양으로부터 약 오천팔백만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 지구는 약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태양의 표면 온도와 거리를 기준으로 두 행성의 표면 온도를 예측할 수 있는데요. 지구의 경우 약 마이너스 십팔 도씨, 금성의 경우 약 백 도씨로 계산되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러시아의 베네라 탐사선이 측정한 금성의 표면 온도는 이보다 월등히 높은 사백오십 도씨 이상이었습니다. 지구 표면의 평균 온도도 거리를 기준으로 계산한 값보다 훨씬 높은 약 십오 도씨 정도입니다. 과학자들은 생각했습니다. 아, 이 두 행성의 온도를 결정하는 요인에는 거리 말고도 뭔가 다른 것이 있구나 하고 말이죠. 그리고 나선 다른 행성과는 달리 지구와 금성의 대기가 있다는 점에 주목하게 됩니다. 실제로 금성의 대기에는 이산화탄소가 구십육 퍼센트의 높은 비율로 존재하죠. 혹시 이러한 대기가 혹은 대기 중에 존재하는 이산화탄소가 지구와 금성의 온도를 상승시킨 것은 아닐까요? 프랑스의 수학자이자 물리학자인 푸리에는 대기권에 있는 기체들이 태양에너지의 일부를 차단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주장이 제기되었던 천팔백 년경에는 아직까지 이 기체의 정체까지는 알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로부터 약 육십여 년이 지난 후 이산화탄소와 수증기가 복사에너지를 흡수한다는 사실이 아일랜드의 물리학자 틴들에 의해 실험적으로 증명되었죠. 이후 십구 세기 후반에 이르러 스웨덴의 화학자이자 물리학자인 아리니우스는 이산화탄소와 지구온도 사이의 정량적인 관계를 처음 제시하였습니다. 현재에 이르러 수치적으로는 다소 수정이 필요했지만 말이죠.
대기가 있는 행성의 표면 온도는 왜 다른 행성보다 높은 걸까요? 일상생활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온실에서 우리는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온실의 유리는 태양 복사선의 자외선과 가시광선은 쉽게 통과시키지만 온실 내에서 복사되는 적외선은 일부만 바깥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유리를 통과하지 못하고 재복사되는 적외선에 의해 온실 내부의 온도가 상승하는 것이죠. 이러한 효과를 온실효과라고 하는데요. 이에 착안하여 온실의 유리와 같은 작용을 하는 기체들을 흔히 온실가스라고 부릅니다. 온실가스에는 다양한 형태가 있습니다. 물이 증발되어 만들어지는 수증기가 대표적인데요. 다만 수증기는 자연적으로 발생하여 지구 전체에 균형 있게 순환되기 때문에 지구온도 상승과는 직접적인 관계가 없습니다. 발효나 부패 과정에서 생성되는 메테인과 자동차 촉매 변환기, 연소 공정 등에서 배출되는 아산화질소도 주목할 만한 온실가스입니다. 가장 강력한 규제 대상은 이산화탄소인데요. 메테인이나 아산화질소에 비해 온실가스로서의 위력은 크지 않지만 산업화 이후 대기 배출량이 급격하게 늘어났기 때문에 최근 더욱 큰 문제로 인식되고 있죠. 지난 사십오억 년 동안 지구의 대기 환경은 크게 변화해왔습니다. 지구 탄생 후 최초의 대기는 수소와 헬륨과 같은 가벼운 원소로 이루어져 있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지구의 열과 태양풍에 의해 우주로 날아가게 되었죠. 이후 약 사십억 년 전 대륙이 형성되는 과정에서 뜨거운 맨틀로부터 다양한 물질들이 기여하면서 수증기, 이산화탄소, 질소와 같은 기타 성분들로 구성된 두 번째 대기가 형성되었습니다. 보다 가까운 약 오억 년 전 태양이 방출하는 복사에너지는 지금보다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가량 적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가 지금보다 스무 배가량 많았기 때문에 이들의 온실 효과로 온화한 지구 환경을 유지할 수 있었죠. 이미 삼십억 년 전부터 바다에는 식물성 박테리아와 같은 원시 식물들이 풍성했는데요. 이들에 의해 오억 년 전의 대기 환경이 획기적으로 변화하게 됩니다. 흔히 말하는 광합성 작용 덕분이죠. 광합성이란 태양빛을 에너지원으로 이산화탄소와 물로부터 포도당과 같은 영양분을 합성하는 생화학 반응인데요. 이 반응의 결과로 이산화탄소는 소모되고 산소가 생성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 대기 중의 이산화탄소는 빠르게 감소한 반면 산소는 큰 폭으로 증가하게 되면서 비로소 생물이 살아가기에 적당한 환경이 조성되었던 것이죠. 결국 원시 대기 중에 지금보다 많은 양으로 존재하던 이산화탄소는 광합성 과정을 거쳐 소모되거나 바다로 흡수되면서 줄어들게 되었고, 이로 인한 온실효과 감소로 지구의 평균 온도도 점차 낮아지게 되었습니다. 그때 당시의 지구 온도는 여전히 지금보다 십 도에서 십오 도씨가량 높았지만 말이죠.
이제 십육만 년 전부터 산업화 직전까지의 지구 온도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오래된 화석이 약 십육만 년 전에 발견되었기 때문에 지구학자들은 이 시기를 흔히 지구의 어제라고 부르곤 합니다. 그림에서 쉽게 알 수 있듯이 이 시기의 대기 중 이산화탄소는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감소해왔습니다. 지구의 평균 온도도 약 십삼만 년 전에 최고치를 기록한 이후 이산화탄소와 비슷한 양상으로 낮아져 왔죠. 일부 회의론자들이 지구온난화는 지극히 자연적인 현상이라고 주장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즉, 십삼만 년 전의 지구는 지금보다 오히려 더 뜨거웠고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현재보다 높았던 시기도 과거에 훨씬 많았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 온실효과는 생명체가 살아갈 수 있는 온화한 환경 조성에 필수적이며 최근의 지구온난화도 일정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해결될 것이라는 주장입니다. 보다 넓은 기간에 걸쳐 지구의 온도 변화를 살펴보면 이러한 주장은 꽤나 일리가 있어 보입니다. 지난 팔십만 년 전부터 현재까지 지구의 온도는 일정한 패턴을 보이며 변화해 왔거든요. 실제로 대기 중의 이산화탄소는 약 영 점 영삼 퍼센트의 비율밖에 안 되지만 이러한 이산화탄소가 모두 사라진다면 지구의 온도는 지금보다 삼십 도씨가량 더 내려가서 어떠한 생명체도 살아갈 수 없는 환경으로 변화하게 됩니다. 일부 학자들은 이러한 사실을 근거로 지구온난화의 정체기가 지난 이천십이 년에 이미 시작되었다고 강변합니다. 이천십오 년 말 개최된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에서 미국의 주도로 파리 기후협약이 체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십칠 년 유월 일일 전 미국 대통령은 이러한 논지로 파리 기후협약 탈퇴를 선언하기도 했습니다. 이들의 주장대로 지구온난화는 그저 일반적인 자연현상 가운데 하나일까요? 지구온난화를 고찰하기 위해서는 날씨와 기후에 분명한 개념 차이가 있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날씨란 기온, 바람, 비 등과 같이 짧은 시간 동안의 대기 상태를 의미하는 반면 기후는 특정 지역의 날씨를 최소 수십 년 이상에 걸쳐서 평균화한 것이죠. 즉, 기후변화란 오랜 기간 동안 지속되는 통계적으로 중요한 기후변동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를 합리적으로 고찰하기 위해서는 지난 수천 년과 현재의 자료들 사이에 무엇인가 주목할 만한 차이가 있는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앞서 살펴본 지구의 온도 변화 그래프에 이산화탄소의 농도 변화를 함께 나타내 보겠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최근의 이산화탄소 농도가 과거에 비해 현저히 높아졌다는 것이죠. 실제로 지난 수십만 년 동안 단 한 번도 삼백 피피엠을 초과한 적이 없었던 이산화탄소의 농도는 지난 이천십구 년을 기준으로 사백십 피피엠을 훌쩍 넘어섰고 현 시점에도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산화탄소가 온실효과를 유발하는 것이 사실이라면 지구의 온도도 이산화탄소가 증가한 만큼 비례적으로 상승할 겁니다.
가마솥을 가열하면 한참 후에야 뜨겁게 달구어지듯이 보고 계신 그래프상에는 아직 그 효과가 반영되지 않았을 뿐이죠. 또 다른 놀라운 사실은 지난 수십만 년 동안 지구의 온도가 일 도씨 올라가는데 평균 천 년 정도가 걸린 반면 최근 백여 년간의 온도 상승은 이미 일 도씨를 훌쩍 뛰어넘었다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최근의 지구는 예전보다 열 배 이상 빠른 속도로 뜨거워지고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비정상적인 온도 상승에도 불구하고 일부 회의론자들은 여전히 지구온난화는 자연적인 현상이라고만 고집합니다. 여기 이와 관련된 흥미로운 결과가 있네요. 금융시장의 뉴스와 데이터를 서비스하는 블룸버그라는 미디어 그룹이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마이클 블룸버그가 뉴욕에서 설립한 이래 전 세계 수십만 고객들에게 신뢰받는 주요 뉴스 매체로 성장하였죠. 이천십오 년 유월 블룸버그사는 자사의 비즈니스 위크지를 통해 최근의 지구온난화와 관련된 다양한 요인들을 분석하여 게재했습니다. 그래프에서 흰색 실선은 천팔백팔십 년대 산업혁명 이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의 지구 평균 온도 변화를 나타낸 것입니다. 아래의 파란 점선은 산업화 직후의 평균 온도를, 위의 붉은 점선은 이천십오 년의 평균 온도를 각각 의미하죠. 산업화 직후부터 지구의 온도는 꾸준히 상승하여 이천십오 년을 기준으로 약 일 도씨가량 높아졌는데요. 이러한 온도 상승의 주된 원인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 이 연구의 핵심입니다. 지구온난화가 자연적인 현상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지구 공전 궤도의 주기적인 변화와 태양 활동의 변화, 화산 폭발에 의한 태양 복사선 차단 등을 온난화의 주된 근거로 내세우는데요. 먼저 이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래프로부터 쉽게 확인할 수 있듯이 지구의 공전궤도 변화는 온도 상승과 그다지 관련이 없어 보이네요. 태양의 활동 변화와 화산 폭발과도 특별한 연관성을 찾을 수는 없습니다. 무엇보다 이러한 요인들을 하나로 통합해도 지구의 온도 변화와는 별다른 상관관계가 없어 보입니다. 결국 회의론자들이 주장하는 자연적 요인들은 지구온난화에 크게 기여하지 않았다는 것이겠죠. 이번엔 인공적인 요소를 고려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벌채에 의한 산림훼손의 영향을 살펴보았는데요. 일반적인 예상과는 다르게 지구온도 상승과는 별다른 관계가 없어 보입니다. 대기 중의 오존 생성량과도 특별한 관련은 없어 보이는 데다 미세먼지 발생량과는 오히려 반대의 경향을 나타내고 있네요. 지구 온도 변화와 그나마 비슷한 양상을 나타내는 것은 대기 중의 온실가스 변화량이 유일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러한 인공적 요인들을 종합해 보았더니 최근의 지구온도 상승 곡선과 놀랍게도 유사한 경향을 보였습니다.
이 결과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최근의 지구온난화는 결코 자연적인 요인에 의해서가 아니라 인간의 다양한 산업활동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 가운데 온실가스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지구온난화가 인간 때문이라는 명확한 근거는 또 있습니다. 모든 물질은 원자라는 최소 단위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이 원자는 양성자와 중성자로 이루어진 핵과 핵 주위를 빠른 속도로 운동하는 전자로 구성되어 있죠. 같은 원소지만 중성자 수가 다른 원자들을 동위원소라고 하는데요. 흔히 양성자와 중성자 수를 합친 숫자를 원소기호 다음에 붙여 이들을 구분합니다. 이산화탄소의 구성 성분 가운데 하나인 탄소는 그림과 같이 세 가지 동위원소 형태로 자연계에 존재하죠. 지구온난화를 고찰하기 위해서는 탄소 십사가 특히 중요한데요. 탄소 십사가 특정한 조건에서 다른 원소로 변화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에너지나 입자를 내놓거나 받아들여 다른 물질로 변하는 원소를 방사성 동위원소라고 하죠. 생명체 내에는 탄소 십이와 탄소 십사가 일정한 비율로 존재합니다. 탄소 십사의 양이 상대적으로 매우 적긴 하지만 살아있는 동안은 지속적인 생체 반응을 통해서 이 비율이 계속 유지되죠. 그런데 말입니다. 생명체가 사멸하게 되면 상황이 좀 달라집니다. 탄소 십사가 자발적인 방사성 붕괴를 일으켜 질소 십사로 변화하기 때문이죠. 생명활동이 멈췄기 때문에 더 이상 자연계로부터 탄소 십사를 공급받지 못하게 되면서 사체 내 탄소 십사의 양은 시간에 따라 계속 감소합니다. 흔히 어떤 물질의 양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시간을 반감기라고 하는데요. 탄소 십사의 경우 매 오천칠백십오 년마다 처음 양의 절반으로 줄어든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때문에 사체 내에 남아있는 탄소 십사의 양을 측정하면 이들이 사멸한 시대를 역으로 유추할 수 있는데요. 이를 동위원소 분석법이라고 합니다. 석탄, 석유, 천연가스와 같은 화석연료들은 굉장히 오랜 시간 땅속에 묻혀있던 사체들로부터 만들어집니다. 석탄의 경우만 살펴봐도 약 이억 오천만 년 전에서 삼억 년 전 사이에 고생대와 중생대 식물들로부터 생성되었죠. 그렇다면 탄소 십사는 반감기를 수도 없이 많이 거치면서 질소 십사로 모두 변화되었을 것이고 결국 화석연료 내에는 탄소 십사가 전혀 존재하지 않게 됩니다. 이러한 사실을 토대로 대기 중에 탄소 십사 존재 비율을 측정해보면 어떨까요? 만약 대기 중에 탄소 십사 비율이 생명체 내 존재 비율과 같다면 이들로 구성된 이산화탄소는 자연적으로 생성되었을 것이고 이보다 낮은 비율로 존재한다면 화석연료의 연소 등에 의해 인공적으로 생성된 것이겠죠. 동위원소 분석 결과 안타깝게도 대기 중에 탄소 십사 비율은 계속 감소 중이라고 하는데요. 이는 최근의 지구온난화가 인간 스스로 만들어낸 인위적인 재앙임을 뒷받침하는 것이죠.
오늘은 산업화 이후부터 지속되어 온 급격한 지구온도 상승의 주된 원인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기후변화는 특정 지역이나 국가에 국한된 문제가 아니라 인류의 미래를 위협하는 전 지구적 현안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바탕으로 합리적인 해결책을 찾기 위한 노력을 조금 더 게을리해서는 안 되겠죠. 다음 영상에서는 지구온난화를 유발하는 온실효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